에어컨 사려니 실외기 앵글 설치, 공간 부족에 비싼 비용까지 고민, 쿰쿰한 냄새, 공기는 깨끗할까? 그래서 냉풍기와 에어워시가 하나로 켜자마자 어마어마한 냉기, 공기까지 씻어주는 에어워시 기능까지 신개념 더블 기능 초강력 이동식 바툼 에어쿨. 기존보다 훨씬 강한 수동모터 내장, 뜨거운 공기 강력 흡수, 끌어올린 차가운 물과 만나 냉기로 교환, 거침없이 쏘아주니까 실외기 없이도 에어컨처럼 시원하게, 제약 없이 이방 저방 이동 오케이. 절대 저가 작은 냉풍기와 비교 불가. 용량은 크고 전기요금은 다운. 백열전구 하나밖에 안 되는 저전력. 가격도 속 시원히 날려버리겠습니다. 초폭탄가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가전 전문 브랜드 바툼이 해낸 또 하나의 명작, 초강력 이동식 바툼 에어쿨.
호스 연결하고 실외기 설치하고 앵글 짜놓고 어우, 복잡하고 힘들고 비용까지 비싸서 걱정이셨죠? 단 하나, 바툼 에어쿨만 켜세요. 시원한 냉기는 기본, 공기까지 씻어주는 에어워시 기능까지 갖춘 신개념 바툼 에어쿨. 차가운 냉기로 시원하면서도 전기요금 걱정도 적으니까 열대야에도 무더운 한낮에도 팡팡 맘껏 트십시오.
푹푹 찌는 무더위, 에어컨 없어 고생하는 아이방, 전기요금 때문에 덥게 지내시는 부모님, 작은 원룸, 좁은 집이라 에어컨 놓기 애매한 곳, 혼자 있는 낮에 에어컨 못 틀던 주부도 모두 모두 에어쿨. 여름철 심각한 전력 사용 과다 고민 없이 바툼 에어쿨만 드십시오. 백열전구 하나밖에 안 되는 저전력, 냉풍기와 에어워시가 하나로 초강력 이동식 바툼 에어쿨. 하나, 냉기 양과 질이 다르다. 바툼은 제대로 된 에어쿨. 기존보다 훨씬 강한 수중 모터, 냉기의 양도 어마어마하게. 둘, 공기까지 씻어준다. 이중 필터 내장, 실내 먼지를 빨아들여 깨끗하게 물로 씻어주니까 상쾌하게. 먼지는 물통에 모두 모여 버리면 끝. 여름 지나고 냉기 없이 에어워시로만 사용 오케이. 셋, 전기요금 걱정 없이 맘껏 사용한다. 백열전구 하나밖에 안 되는 저전력, 밤새도록 틀고 자도 전기요금 걱정 없이. 네, 이방 저방 어디든 이동 오케이. 실외기 앵글 설치, 설치비 부담 NO. 이 방에서 저 방으로 어디든 손쉬운 이동. 잠잘 때도 에어컨 대신 밤새도록 시원시원.
에어컨 구입한 후엔 에어컨 절반만 틀고 살아요. 전기요금 걱정 없이 너무너무 시원해요.
꼭꼭꼭 체크하세요. 조그만 소형 냉풍기와 다른 대형 냉기의 양과 질이 다른 바툼인지 아닌지, 에어워셔로도 쓸 수 있는 바툼인지, 전력이 해결 전구 하나와 같은 전기요금 저렴한 바툼인지, 바툼 에어쿨을 꼭 확인하세요. 가격도 속 시원히 날려버리겠습니다. 주방용 이동식 바툼 에어쿨, 냉각 아이스팩 두 개 더, 초폭탄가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딱 삼만 원만 추가하시면 고급 전자식 리모컨형으로 선택도 가능. 여성 소비자가 뽑은 프리미엄 브랜드 대상 수상 브랜드 이 년 연속 수상. 바툼이니까 전국 에이에스도 철저 보장. 올여름 내내 사용. 다 하신 후에라도 고장 발생 시엔 새 제품 일 대일 맞교환 혜택. 올여름 빨리 주문하세요.